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사람들로부터 홀대를 받고 또 마구간에서 태어나 구유에 누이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을 깊게 살펴보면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홀대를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 사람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환대를 받으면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일단 요셉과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남쪽 지역에 있는 베들레헴까지 미리미리 내려와서 출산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이 요셉과 마리아가 머물렀던 베들레헴의 집 주인은 마리아의 출산을 돕기 위해서 안방을 내어주면서까지 많은 희생을 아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때 당시 평민들이 살고 있는 그 시골집의 가옥 구조를 지난주에 말씀드렸었잖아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게스트룸이에요. 하나는 안방입니다. 온 가족 식구들이 함께 있는 방이죠. 근데 예수님이 그때 계셨을 때에 이 게스트룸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방을 내준 겁니다. 그리고 그 안방에는 가축들이 같이 살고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가축과 함께 그 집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었다. 그래서 가장 포근하게 누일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구유. 구유에 딱 누니까 애가 포근하게 잠을 잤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랬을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베들레헴 근처에서 밤새도록 양떼들을 지키던 목자들이 이 메시아 탄생 소식을 듣고서 아기 예수에게 찾아와서 함께 기뻐하고 축하해주는 내용을 우리가 읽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거죠. 비록 왕궁이나 대저택 같은 좋은 곳에서 태어나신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천하고 남루한 곳에서 방치되었던 것은 절대 아니었다. 오해하지 마시라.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목자들이 전해준 메시아 탄생에 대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에게 감격과 감동이 넘치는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마리아에게는 이 목자들이 전해준 소식이 큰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온 민족이 기다려왔던 메시아 탄생을 나만 알고 있어야 하는 비밀이 아니라 누구라도 알 수 있도록 공개된 소식이 되었기에 요셉과 마리아의 어깨에 힘 좀 들어가지 않았을까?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온 민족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잖아요. 저 같으면 마음이 흐뭇했을 것 같은데요. 자, 아기 예수가 태어난 지 이제 8일째 되는 날, 아브라함 때부터 전해 내려온 전통에 따라 예수님도 할례를 받으셨어요. 할례가 뭔지 아시죠? 예. 자, 그리고 이미 천사가 알려준 대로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명명하게 됩니다. 할례를 받을 때 그때 이름을 처음 명명하게 되거든요. 자, 물론 아기 이름을 뭘로 지어야 하나 그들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천사가 알려줬거든요. 자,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네, 천사 가브리엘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 아기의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뭐라고 하라고요? 예수라 하라. 이 예수라는 이름은요, 구약의 히브리어에서는 예호슈아라고 불렸습니다. 예호슈아. 예, 그렇죠. 여호수아. 그러니까 예수와 여호수아는 같은 이름입니다. 같은 이름이에요. 자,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자, 천사가 그 이름을 알려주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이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한 번 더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자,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건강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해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물론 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믿으셔야 돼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 네.
이 요셉과 마리아 그 부모는 아기 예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제대로 알았을까 싶습니다. 분명 천사가 분명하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요셉과 마리아는 제대로 알았을까요? 알아들었을까요? 네, 잘 모르겠어요. 잘 알아들었을까? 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난 지 40일이 지났습니다. 40일 지나서 예수의 부모는 정결 예식, 구약 율법에 따라서 정결 예식을 위해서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게 됩니다. 자, 그들은 구약의 율법대로 집안에 장자가 태어나면 장자를 드리는 헌신의 의미로 속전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출산한 여인을 위해서는 정결 예식을 위해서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데요. 마리아의 가정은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양 대신에 뭘 제물로 드렸을까요? 비둘기 두 마리, 번제와 속죄제로 비둘기 두 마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에 요셉과 마리아의 심정을 좀 헤아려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이 장면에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집안 형편이 가난해서 양 대신에 비둘기 두 마리로 제물을 대신하는 것이 메시아를 낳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예, 좀 많이 속상하고 죄송하고 안타까웠을 것 같아요. 예. 남들같이 왜 양을 드리고 싶지 않았겠어요? 나도 양 드리고 싶은데. 그냥 애도 아니잖아요. 그냥 애가 아니에요. 메시아로 오신 아들인데 그 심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충분히 이해하고 충분히 공감해 주셨을 거다 생각되어집니다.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싶어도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서 그렇게 못하시는 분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의 부모도 충분히 이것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십니다. 예. 자, 그런데요, 요셉과 마리아가 이 정결 예식을 위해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거기서 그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누구예요? 시므온 그리고 안나라는 연세가 아주 지긋한 노인분들이었습니다. 시므온은 남자분, 안나는 여자분이셨죠. 자, 이 노인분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자, 누가복음 2장 25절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네. 자, 먼저 시므온은요, 의롭고 경건한 분이었습니다. 의롭다는 것은 뭘 의미하나요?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거고요. 경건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바른 자세, 바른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므온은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자, 그리고 29절에 보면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무슨 뜻입니까? 이제 아기 메시아를 만났으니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돌아가실 나이가 충분히 다 된 연세가 많은 노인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분이 계신데요. 누가복음 2장 36절, 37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자, 안나라 하는 여선지자도 나이가 84세 이상 된 고령의 노인이셨습니다. 이렇게 시므온과 안나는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했습니다. 도대체 이분들은 어떤 삶을 살았길래 이렇게 나이가 들었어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했을까? 무슨 비결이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성경을 찾아보지 않아도 우리 교회에 그 비결을 알려주실 분이 몇 분 계시잖아요. 우리 김남섭 장로님, 우리 강정식 집사님, 연세가 많으신 그 비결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목장 모임할 때 물어봐 주시고요. <laughs> 네. 자, 나이가 많이 들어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할 수 있는 그 비결 뭘까요? 첫 번째는요, 그들에게 경건한 꿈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꿈이 있었다는 거예요. 시므온에게는 무슨 꿈이 있었습니까? 아까 읽은 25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죠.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는 꿈이 있었다는 겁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꿈.
26절에서도 보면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지시까지 받았어요. 그러니 마음 가운데 확신이 있었겠죠. 성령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내가 죽기 전에는 꼭 메시아를 보고야 말 거야. 자, 시므온은 평생을 살면서 그리스도를 꼭 만나고 싶은 꿈과 소망을 가지고 그때까지 살아왔던 겁니다. 그러니 언제 그리스도를 만나도 부족할 것이 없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의롭고 경건한 모습으로 살려고 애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자, 그런데 드디어 이렇게 성전에서 운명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시므온은요, 이 만나게 될 메시아가 이렇게 아이의 모습으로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을지 모릅니다. 깜짝 놀랐겠죠. 아니, 메시아가 이 아이의 모습으로 오다니, 내가 지금까지 기다렸던 메시아구나. 얼마나 기뻤을까요? 자, 여선지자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누가복음 2장 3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자, 안나 선지자도요, 메시아의 오심을 기대하고 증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나도 아기 예수를 처음 보는 순간 이분이 그리스도구나, 이분이 그리스도구나라고 알아보았어요. 그러니까 안나는 80여 평생을 바로 그 순간을 위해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네. 이렇게 두 노인 분들이 메시아라는 것을 확실히 얘기해 주니까 그 얘기를 듣던 요셉과 마리아는 어떻겠습니까? 더 마음이 흡족했겠죠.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이 맞구나. 이 아기 예수가 메시아구나. 확신을 더 얻었을 것 같아요. 저렇게 나이와는 상관없이 그들은 꿈을 꾸며 살아왔다는 겁니다. 꿈은 나이가 어린 아이들이나 청년들만 꾸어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많은 어른들이 꿈을 꾸셔야 되는 거예요. 자, 요엘 말씀. 구약성경 요엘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2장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의 늙은이들이 꿈을 꾸며 너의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예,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어야 된다. 꿈을 꾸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꿈을 포기할 때에 그때 진짜 노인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보십시오. 세월은 우리 피부에 주름살을 만들잖아요.
하지만 우리 영혼의 주름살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꿈을 잃어버리는 순간 영혼의 주름살이 생기는 겁니다. 꿈을 내려놓지 마십시오. 꿈을 꼭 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나는 뭐 이제 저 천국 갈 텐데 무슨 꿈이 필요해. 무슨 비전이 필요해. 하나님이 그냥 평안하게 살다 가게 하시면 되지. 그런 마음 갖지 마십시오. 꿈이 있어야 됩니다. 그 꿈을 꾸시면서 그 꿈을 자손들에게, 후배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런 꿈을 꾸고 있어. 너희들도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가야 돼. 어른들이 꿈을 많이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그 꿈을 가지고 살아라. 그래야지 다음 세대들이 그 꿈을 가지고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따가 목장 모임할 때에 여러분들의 꿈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 나는 꿈이 없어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꿈을 다시 한번 살려주는, 깨닫게 해주는 그런 시간을 목장 모임을 하면서 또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나이가 많이 들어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할 수 있는 비결. 자, 두 번째 비결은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시몬에 대한 기록을 보면요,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자, 보시면 25절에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에 성령의 지시를 받더니, 27절에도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네. 이 시몬은 그 연세에도 오로지 성령을 앞세워서 모든 삶을 인도함 받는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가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요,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 고집이 더 세지세요. 고집이 세지고요, 자기 신념도 확실해지고요, 또 자기 경험이 더 풍부해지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내 생각이 맞다는 거죠. 내 판단이 맞다. 내 경험이 맞다. 그거를 강조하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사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어르신들과 대화를 할 경우에는 대화가 안 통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대화가 안 돼요. 소통이 안 됩니다. 자, 그러나 성령의 인도함을 예민하게 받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고집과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경험을 앞세우지 않고 오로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성령님을 앞세우게 됩니다. 자아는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자아는 죽습니다. 성령님이 앞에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자아가 세신 분들은요, 성령님의 인도를 잘 못 받는 분들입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주변에는 사람들이 잘 붙질 않아요. 자아가 세신 분들 있잖아요. 자기가 드러나기를 원하는 분들. 그들 주변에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늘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행동만을 고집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뭐 나이가 많건 나이가 적건 상관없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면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뭐 연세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그럴 수 있지만 우리 젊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내 자아가 세신 분들, 성령님이 발붙일 곳이 없도록 내 자아를 먼저 드러내시는 분들은 성령님이 일을 못하세요. 예. 그래서 구석에 그냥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그래서 내가 앞장서서 뭔가를 하려고 하고 내가 주장하고 힘들어집니다. 자, 그러나 이 연세가 많이 드신 시므온, 이분은요, 자기중심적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성령님, 성령님이 이끄신 대로, 성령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하시는 대로 먼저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이 들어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신실할 수 있는 비결, 또 뭐가 있을까요? 셋째로, 그들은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고자 애쓰는 사람들이었다. 네. 여러분, 시므온과 안나의 또 다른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성전 중심의 삶. 그것은 바로 뭘까? 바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서 주로 생활을 하면서 성전 지킴이로 살았다는 겁니다. 자, 누가복음 2장 37절 우리 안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네, 안나는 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성전에서 섬겼습니다. 요즘 말로 바꿔서 말하면 늘 교회에서 밤낮으로 기도하고 또 교회 청소도 하고 또 교회 식당 봉사도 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요, 큰 교회에서는 나이가 많은 권사님들을 위해서 교회 안에 작은 방을 마련해 주면서 거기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도 처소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밤낮으로 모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해 준다고 합니다. 자, 이런 중보기도 사역이 정말로 교회에서는 필요하거든요. 나중에 우리 교회도 좀 커지면 그런 방을 하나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어요. 네. 교회 지킴이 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습이 저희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분들에게는요, 교회를 잘 지켜내자, 우리 교회를 잘 지켜내자, 그런 생각이 투철합니다. 내가 교회 지킨다, 그 얘기예요. 교회를 위해서 뭐 활동적인 봉사활동은 내가 할 수는 없지만 중보기도 사역만큼은 내가 철저히 해내겠다. 기도를 통해서 이 교회를 지키리라. 이런 마음으로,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뭐 이런 분들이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뭘 주의해야 될까요? 밤낮으로 금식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섬기지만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또 하나 있어요. 뭘까요? 교회에서 말하는 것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것을 줄여야 됩니다. 자, 말을 많이 하는 사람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예. 교회 사역에 대해서 뭐 이러쿵 저러쿵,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어쨌다 저쨌다 이러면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럼 교회 모여서 교제를 나누거나 또 목장 모임을 할 때에 웬만하면 당사자가 그 자리에 없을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칭찬을 하는 건 좀 봐드릴게요. 하지만 칭찬하는 것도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함께 이야기하는 그 자리에 제3자가 없을 경우에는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목회를 뭐 짧게 해봤지만 그런 일이 사단의 빌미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더라고요. 오해가 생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칭찬을 얘기해도 그게 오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 말은 조심하자. 말을 절제해야 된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듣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듣지 말아야 될까요? 꼰대라는 말을 듣지 말아야 돼. 꼰대. 여러분, 꼰대가 무슨 뜻입니까? 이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타인에게 강요하거나 권위를 내세우면서 늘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꼰대.
교회에서는요, 목사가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늘 가르치려고 하기 때문에 꼰대라는 소리를 들을 확률이 높아요, 제가. 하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꼰대 소리를 듣지 않게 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말을 안 들으니까 <laughs> 꼰대 짓을 하게 되네. 우리 다음 세대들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우리가 다음 세대를 말로 가르치기 전에 행동으로 본을 보여줘야 됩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에 본을 보여주셔야 되는 겁니다. 본을 보여주십시오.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신 꿈을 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십시오. 아무런 꿈이 없어. 그냥 주님이 날 부르실 날만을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안 되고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으신 그 꿈, 비전 함께 공유하면서 그 꿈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저렇게 꿈을 꾸는 거야. 보여주셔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요, 성령보다 앞서지 말고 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다음 세대들에게 그런 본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앞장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성령님이 앞장서게 하십시오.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쫓아가십시오. 그게 좋은 거예요. 내 목소리 높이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드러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드러나셔야 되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민하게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 진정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말보다는 행동에 앞서는 모습. 말하기보다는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것이 무엇일까? 나는 교회 지킴으로 살아간다. 교회를 지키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을 살겠다. 그러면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 모습 보면서 도전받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그런 본을 보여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므온과 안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배울 수 있는 말씀이 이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 마음을 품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우리 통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